오늘 아침에는 조금 일찍 나섰습니다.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반인데요. 오늘 우리 아침에 우리 손녀가 온다고 그래서 부지런히 걷고 또 손녀랑 오늘 하루 종일 놀아주려고요. 좀 일찍 나섭니다. 출발할 때보다는 조금 밝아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아직도 행길인데요. 저를 보고 그렇게 힘들게 하느냐고 정말 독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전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이제 내 나이가 70을 바라보고 있는데 나머지 인생을 건강하게 살다 가야지 되잖아요. 건강하게 사는 것이 나한테도 행복이고 남아있는 자식들한테도 큰 부담을 갖지 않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예전에 우리 시아버지 시어머님이 한 15년 앓고 계셨거든요. 정말 힘들었어요, 그때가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뒤를 밟지 않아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었죠. 그래서 내 몸은 내가 건강하게 잘 지켜야지 되겠다 라는 생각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계단을 내려올 때 예전에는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같이 두 발을 디뎌서 내려왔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한 발로 딱딱 걸어 내려올 수 있게 됐어요. 조금 몸이 가벼워지고 이제 제가 늘 걷는 이 길에 왔습니다. 그래서 저 앞에는 일찍 나와서 걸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. 저는 이 길을 걸으면서 이런 생각했어요. 귀뚜라미가 울고 있다 그러잖아요. 근데 왜 귀뚜라미를 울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을까? 웃고 있다 그래도 얘기를 한다 그래도 될 텐데 왜 울고 있다고 표현을 했을까? 그 부분은 아직도 저는 왜 그랬는지 궁금해요. 옛날 분들은 마음에 우울함이 좀 많이 있었을까? <laughs> 귀뚜라미가 운다고 표현하신 분들은 그랬나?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동이 튼 것 같죠?
이렇게 걷기가 좋습니다. 아침에. 걷다 보면 길에 이렇게 써 있어요. 이 포천천의 풍경은 아침마다 걷지만 마음을 아주 편안하게 합니다. 바쁜 삶 중에서도 이렇게 저만을 위한 시간을 갖는다는 거는 저한테는 행복이에요. 해가 완전히 밝아서 운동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지금 현재 3.5km 정도 걸었거든요. 걸은 만큼 더 걸어야지. 제가 오늘 전부 다 총 걸어야 되는 반환점을 돕니다. 이 길을 돌고 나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. 하지만 이곳은 갈대숲이 아주 우거질 것 같습니다. 이제 피기 시작하는 갈대인데요. 갈대 잎이 또 하얗게 피면은 멋진 거리를 만들겠죠. 1시간 반 걸었습니다. 반환점을 돌아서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항상 걸으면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내가 걷고 있는 이 자세가 허리가 구부정하진 않은지, 목은 또 앞으로 이렇게 구부리진 않은 건지, 발은 똑바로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걷고 있어요. 어떤 때는 이제 잠시 딴 생각을 하다가 보면 몸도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고 그런 때가 있어요. 훌라후프? 그거 한 30분 정도 하고요. 내 몸이 많이 뜨거워져 있기 때문에 지금 한 30분 하면 운동 효과가 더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30분 좌로 1000번, 우로 1000번 해갖고 하다 보면 한 30분 하게 됩니다. 였습니다. 아, 오늘 운동할 양을 거의 다 했구나라는 생각에서인지 갈 때의 발걸음은 올 때하고는 전혀 다르게 아주 가벼워요.
오늘도 건강하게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를 가지고 나와요. 그래서 여기 와서 물도 마시고 이제 한 30분만 걸으면 집에 도착합니다. 오리들이 한가로이 떠다니고 있네요.